아, 여기는 지리산 이제 산제를 우리 신도하고 이제 행사로 1년에 두 번씩 이렇게 하는 행사인데 아침 5시부터 출발을 해서 이제 지리산에 여기는 천왕할머니 기운 받자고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신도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기도를 하시고 이제 각자 각성맞이들 신도분들 다 넣어가지고 오늘 기도 축원해서 열심히 할 거니까 이제 회원 보시고 또 정성떡 입혀주세요 하고 이제 기도할 거니까 여기 오신 우리 신도분들도 애 많이 쓰셨고 댁에 계시는 신도 여러분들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합시다.
임계방으로 들던 무정한 계실소면 자축이며 진상몸이 신유순의 열원일시로 따라들던 무정한 계실소면 세세살세 타방 무정한 계실.
먼저 나올 필요 없어. 여기 물건 살 필요가 없어.
불을 저기 뭐야 조금 넓게 이렇게 좀 계셔야 지금은 안에부터 저 안에부터 쭉 옆으로 쭉쭉 이렇게 하죠.
안에부터 드세요.
아니, 아니.
갈비 뜯고 동준아?
네.
네. 사바가 나모라 다라다라 야야나 망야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방아 나모라 다라다라 야야나 망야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방아 나모라 다라다라 야야나 망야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방아. 야석도등대야금 제유무지 탐진치 종신구이지도생 일체야금계참회 잠재업장 12정벌 나무잠재업장 보전장벌 오강양마령점을 일체양마 자대려광불 대경악마사멸정벌 진이덕벌 대법 옴마니밤내법 준대진업 나무사나남 삼양삼없다 고치남다냐타 옴자리 유래준재 사바가부리 옴자리 유래준재 사바가부리 사렴지정대문제 즉발도리강대원 은희정의 소정령 은하응각개성치 은하승복견장어
편안하게 무릎에 손을 두든. 자, 지금부터 이 신명주원 끝날 때까지는 참선 마음을 다 여기 저 지리산에다가 다 나쁜 건 버리게 합장을 하시는 참선을 아직 신명주원이니까 이 주원 끝날 때까지는 그냥 참선 편안하게 명상하시라고. 알았죠? 이 소리를 듣고 계시면 돼.
신도는 영영나사 군이 신충 대청성경의 도덕세계 계산노군이 내리마야 금일공사를 돌보소사. 성신이 18수 동서남북의 소진사 칠원성군이 내리마야. 사랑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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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대신.
사랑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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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가 답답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떼어가지고 요렇게. 그래서 기도고, 이게 기도고. 자, 산신기도야 이게 지금. 산왕대신은 산왕대신이라고 지금 하잖아 우리가. 그러면은 우리가 이름이 있잖아. 그치? 우리 사람한테도 이름이 있지? 이게 모든 흙이지. 땅, 흙, 토. 그 모든 것을 꼭 이산신의 산왕대신이 아니라 이 산의 모든 주인의 주인공 이름이 산왕대신이야. 그래서 산왕대신을 부르면 신이 오냐? 그건 아니야. 신이 오라고 한 게 아니고 산신님의 이름을 옥황상제님 이렇게 있듯이 천지신령님 있듯이 이렇게 우리가 뭘 받고 살아요? 땅 받고 살지요. 그래서 산신기도가 제일 먼저 통하는 거예요. 그 제일 가까이 있는 게 뭐예요? 흙이지? 물은 우리 몰래 가야 되잖아. 그리고 하늘은 저 높지. 우리가 하루에도 땅을 안 밟을 수는 없지. 산신기도거든. 그 산신님 이름이 산왕대신이야. 그래서 우리가 산신기도는 직접 바로 통신이 돼요. 내 기도가 제일 빨리 빨리 통신이 돼서 할아버지가 알아듣는 기도가 이 산신기도라서 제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기도가 산신기도. 또 부정이 제일 많이 안 타는 기도도 산신기도. 용신이나 천신기도는 음식 조절 다 해야지, 안 먹어야지, 나쁜 거 다 가려야지. 근데 산신기도는 고기 먹고 와도 괜찮아. 계룡산에 갈 때는 닭만만 안 먹고 가면 돼. 그런데 악산하고 소산이 있어. 설악산처럼 대산, 물고기를 받는 산이 있고, 악산이라 그래서 나쁜 산이 아니라 험한 산을 악산이라 그래. 우리 지리산은 여산신 할머니야. 여신이 주인공이야. 그 여신이 지리산 천황 할머니야. 여기 계시는 분이야, 저기. 여기.
그분이 여기는 주인공이야, 지리산은. 그래서 지리산은 저기 뇌나 이런 곳은 강원도 금강산이 우리 뇌라면 여기는 등이 척추야, 지리산은. 우리 저번에 태백산 가서 기도했죠? 거기는 상단, 여기는 지리산, 등불 같은 곳이야. 자, 허리가 부러지면 어떻게 돼? 사람이. 안 되죠? 이렇게 중요한 산이야. 팔도 명산 중에 지리산 천왕할머니는 굉장히 까다롭지만 기도가 통하면 100% 직방이야. 이 할머니는 기도를 수없이 왔고 또 박씨제자도 여기가 본향산이야. 전라도이기 때문에 본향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태어난 곳, 할아버지가 태어난 곳이 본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 우리가 조상을 닦아요. 뭐 재수굿을 해요. 작두굿을 해요. 대감굿을 해요. 구청에 들어가서 굿당이라는 곳에서 굿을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내가 옛날에 유튜브에다가 그 동대문 패딩 장사를 낸 적이 있어요. 그 사람은 안 다녀요. 우리 집에. 왜 안 다니는지 알아요? 너무너무 원하는 게 없을 정도로 부자가 돼서. 오직하면 세금, 세무서 세금 3억 때문에 부부가 이별을 했겠어. 유전 이별을 지하방에서. 그랬는데 그 사람한테 날 굿 안 시켰어요. 뭐 시킨 줄 알아요? 용궁 가서 용왕제, 산제 가서 허공산제, 응? 묘에 가서 모제, 묘탈난 거. 이 허공으로만 다녔어, 7번을. 이렇게 차려놓고 이렇게 허공에서 그럴 때 본향산신, 본향 용궁을 먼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묘에서 탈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묘를 이장했던, 합장을 했던, 묘가 진장과 날장을 합쳤던, 이러면 성불이 안 돼. 그래서 묘에 직접 가가지고 묘탈을 풀었고, 또 그리고 천제를 지냈어요. 자, 천제는 익은 것은 절대 안 돼. 날 음식만 들어가는 게 천제야. 천제는 뭐냐면 이게 지금 천신기도 산신기도예요. 하늘과 제일 요지라는 것은, 기도하기 좋은 것은 물이 있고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이 벽이, 이 돌이 있어야 돼. 돌은 산신님이고 석불님이기도 해. 석가모니불 석불, 미륵색이 알죠? 이래서 이렇게 지금 굉장히 요지에 와서 여러분들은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산왕대신 잠깐 잡고 와가지고 소풍 온 듯이 하는데 이 기운은 어마어마한 거야. 그렇지? 우주의 기운을 받고 용신의 기운을 받고 이 미륵의 석불님의 기운을 받고 그래서 천신기도, 지신기도, 용신기도가 다 같이 되는 게 여기야. 근데 왜 굿을 시키냐. 조상이 탈이라는 곳은 기도를 못 풀어.
조상이 탈이 난 것은 조상이 먹자고 아니면 귀신 있잖아. 조상 아닌 다른 사람들 말명, 우린 전문 말로 말명이라고 하거든. 먹자 그러면 먹어줘야 돼. 그러기 때문에 굿을 하는 거야. 원래 나는 굿을 잘 안 하는 제자야. 원래 호금만 데리고 다니면서 부자 만들려면 나름대로 해가지고 내가 호금으로 들어갖고서 나하고 1대1로 하루를 다 보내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서 부자를 만들어. 그런데 지금 오시는 새로 다 만난 분들은 조상이 배고프면 풀어줘야 되고 제살명절 갔으면 풀어줘야 되고, 근데 조상굿 위에 뭐 시킨 사람 있으면 손 들어와봐. 나 진원굿 위에는 안 시켰어. 조상에서 탈이 난 거부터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알았지? 그걸 풀고 나야만이 이런 기도가 다 통하니까. 그래서 오늘 지리산 천왕할머니, 그 할머니는 까다로운 할머니야. 여산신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백호산신이야. 호랑이 색깔이 하얀 색깔이지?
예.
그 할아버지라서 독졸 할아버지 까다로운 지리산은 까다로워. 알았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한이 많은 산이야. 우리 빨치산, 그치? 빨치산에 총탄으로 젊은 청춘들이 많이 졌단 말이야. 시들어갔단 말이야. 졌단 말이야. 그래서 처음에 외국 때 여기 기도 왔는데 검은 것이 나 귀신이 걸어다니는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 <laughs> 그때 처음 봤는데 날아다녀. 까맣까맣한 것이 까만 그 기운이 우리 뭐 그 먹구름 있잖아, 먹구름.
예.
그것이 까만 것이 막 확 씌는 거, 그거 허주거든. 그것이 영산이야. 산에서 이렇게 전쟁터에 우리 사상범으로 그거를 수비라고 그래. 남자 수비도 있고 여자 수비도 있고 수비가 제일 많은 곳이야, 지리산이. 그래서 여러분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런 산을 같이 와야 수비가 안 따라 붙을 거고 또 따라 붙어도 다 하는 거고 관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산왕 대신은 또 뭐냐, 나쁜 것을 쳐주기도 해. 그래, 나쁜 기운을 쳐주기도 해. 산왕 대신 하고 나니까 속이 좀 후련하지 않아?
네, 맞아요.
후련해요, 안 후련해요?
후련해요.
또 뭐 좀 손이 떨리거나 한 사람 손 들어봐봐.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 사람. <laughs> 그 사람은 뭐가 촉이 조금 다른 사람. 선생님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막 이 우주를 보고 별걸 다 받았어. 응, 또 울리기도 많이 울리시고. 그런데 이렇게 산왕 대신 한다 그래서 무슨 신이 오고 영이 오고 그런 건 아니야. 이렇게 잠깐 해서는 오지도 않아. 그게 몇 천만 원씩 주고 신이 오라고 씻고 다잖아. 그치? 와 있는 신의 기운이 어느 정도 와 있는 사람을 가리를 타는 게 내림굿이라면, 여러분들은 신이 와 있어서 여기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산신님을 불러가면서 내가 이런 희망을 갖고 이런 기도를 갖고 왔습니다. 산기도 해드리러 온 사람들이라서 그리고 산왕대신이란 그 뜻에서 나쁜 기운, 험한 기운이 빠져나가. 산왕대신을 많이 하면. 그래서 30분에 우리가 같이 한 거야. 산왕대신을. 그렇게 했지. 그러면 이제 가정가정마다 이제 기도를 빌었잖아. 이제 선생님이 합동으로 빌었잖아. 빌었으면 이제 개인 축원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개인 축원으로 들어가서 개인 축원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산신님을, 지리산 산신님은 여러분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리산 산신님, 이 분인도당의 산신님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소리를, 어떤 응감을 해주시고 어떻게 하시는지 지리산 산신님을 잠깐 받아볼 거야. 응? 잠깐 받아서 여러분한테 혼날 건지 이제 복을 줄 건지 <laughs> 복답을 할 건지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받아서 저희 할머니야. 여기는 천왕 할머니. 그 할머니 기운을 잠깐 받아서 여러분이 여기 허락을 해서 왔겠지. 인연이 됐으니까. 그랬으니까 오늘 이렇게 잠깐 받아서 하고 한 다음에 산신님도, 산신님의 저기 사진도 여기서 다 세우고 산거리 여기 보면 여기는 남자 산신님도 계시잖아. 여자 산신님도 계시고 또 대감님도 계시고 장군님도 계셔. 산에는 다 계시는 거예요. 이제 거기다가 이제 제물도 바쳐서 잘 받았는지 테스트도 해보고 또 저기 산신님도 보면 잠깐 쉬면서 이제 좀 받아보고 그렇게 할 거예요. 법차방을 갖고서 해요. 아, 5분 쉬시고 화장실 좀 하고.